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였습니다.
북한은 현재 우리에게 직접적 위협을 가할 수 있는 다량의 중, 단거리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으며 지난 구월 삼일에는 고위력의 핵실험을 감행하는 등 국민 여러분들의 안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고도화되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비하여 현재 제한적인 한미연합 미사일 방어 능력을 보완할 수 있는 대책 마련이 불가피하여 사드 체계의 잔여 발사대를 임시 배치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 국방부는 앞으로 강력한 국방개혁을 통해 북한의 어떠한 도발과 위협에 대해서도 국민 여러분들의 안위를 지킬 수 있는 강력한 독자적 방위력을 구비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오전 사드 장비의 반입 과정에서 주민, 경찰관 등의 부상자가 발생하여 매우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이번 추가 배치는 최근에 북한의 핵실험 등 엄중한 안보 상황에서 국가안보와 국민 생명을 지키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였습니다. 정부는 성주, 김천 지역 주민들과 진정성 있게 소통하면서 사드 배치로 인한 지역 주민들의 상처를 보듬고 지역이 한층 더 발전할 수 있도록 각별한 관심과 정책적 지원 노력을 적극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앞으로 환경부는 국방부와 협의하여 지역 주민 또는 지역 주민이 추천하는 전문가를 대상으로 전자파 공개 검증을 실시하여 전자파 건강피해 가능성에 대해서는 한 점의 의혹도 없도록 규명하겠습니다. 또한 앞으로 사업부지 전체에 대해 진행 예정인 일반 환경영향평가에 대해서도 엄정한 원칙과 절차를 적용하여 지역 주민의 우려와 사회적 논란 해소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부에서 말씀하시는 임시 배치가 대체 뭔지.
그 임시 배치라는 의미는 국회에서도 여러 번 질문이 나왔었는데요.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공약도 했었고 또한 그 절차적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법적인 정당성, 환경영향평가 정당성, 소파의 검토 등등을 다 포함해서 어, 확정되도록 우선 배치를 임시로 한다는 의미입니다. 지금은 어, 잔여 네 기가 다 들어갔기 때문에 전력화하는데 이미 들어간 두 발사대하고 레이더는 같이 공유해서 쓰기 때문에 배치가 완료되는 상태가 되면은 가급적 빠른 시간 내에 작전이 운용될 그런 입장입니다.
우선 지금 저희가 소규모 환경영향평가를 실시한 협의 결과를 그 보내드릴 때 저희가 조건으로 했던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그 전자파 피해에 대해서 주민들의 수용성을 높이기 위해서 어, 주기적인 전자파 측정과 모니터링을 할 것, 측정 시에 지역 주민 또는 지역 주민이 추천하는 전문가에게 참관 기회를 제공할 것, 측정 결과에 대해 실시간 대외 공표 및 주민 설명회를 개최할 것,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을 붙여서 저희가 협의를 했습니다. 국방부는 삼십 일 이내에 이런 조건들을 어떻게 이행해서 그 소규모 환경영향평가에 맞게 설치를 할 것인지 이행 계획을 저희에게 보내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저희는 저희가 요구한 조건에 맞게 실행하시는지를 다시 검토하게 될 것입니다. 이후에 일반 환경영향평가에 대해서는 일단 국방부에서 전체적인 환경영향평가를 하셔서 저희한테 협의 요청을 해오시면 저희가 그것이 법적인 요건과 절차에 맞는지를 판단해서 다시 협의 의견을 드리게 됩니다.
그 우리 군 독자적 방위 구, 방위력 구비 발언을 하셔서 네. 송영무 장관께 질문드리겠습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이 한미 간 무기 구매 관련해서 개념적 승인했다고 발언했는데요. 현
그런 내용은 협의한 적도 없고요. 그 기존으로 가던 것이 갑자기 이렇게 무기가 산다 뭐 이런 것은 아닙니다. 전혀 협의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 북한에서 이번에 그 핵실험하고 난 다음에 제일로 그 무섭게 얘기하는 것이 이엠피 공격이라고 그러는데요. 사드 현재 배치한 거 가지고 방어 능력은 충분한 것입니까?
오늘 사드 문제 질문하고는 좀 동떨어진 것인데, 그 핵과 그 이엠피탄을 쏘게 되면은 그런 영향이 있죠.
네. 네.
그러니까 그 유도탄을, 날라오는 유도탄을 격파시킨다거나, 예, 그 기능을 상실하게끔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국방부가 추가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미사일 방어능력 보완 대책은 구체적으로 무엇이 있는지요?
구체적으로 얘기하기는 조금 제한사항이 있고요. 그 언론에다 계속 그 얘기한 삼축 체계 중에서 케이에이엠디가 있고 킬체인이 있고 케이엠피알이 있습니다. 거기에 케이에이엠디에는 어, 예를 든다면 제가 그 얘기 드렸듯이 이지스 체계가 들어오면 에스엠쓰리라든가 등등이 이렇게 다층 방어 체계로 이렇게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지금 강력히 반발하고 있고 새롭게 러시아가 지금 문제 삼고 있다고 하는데 국방부 장관께서는 어떤 지금 대응을 하고 계신지.
아, 여기 외교부 장관님이 계시면 외교부 장관님께서 대답을 하시는 것이 더 올바를 텐데, 저희들이 그 안보전략회의 같은 걸 하다 보면은 지금 중국 측에도 그 우리가 이렇게 할 필요성이 있다는 그 설명을 하기 위해서 그 외교적인 접촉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러시아에서도 오늘 이제 그 정상회담을 했듯이 그런 필요성을 해서 차츰차츰 시간이 가고 세월이 갈수록 이해를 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외교관계가 회복되도록 양국이 노력을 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